노란색 물감을 칠하면서 비명을 지르는 화가, 캔버스 밖으로 오줌을 누는 남자. 가끔 현대미술은 참 난해하다. 상식을 뛰어넘는 표현과 수수께끼 같은 의미들. 하지만 이곳에서 현대미술은 쉽고 재미있는 놀이가 된다. 자유로운 상상, 예술 감성이 깨어나는 어린이 미술관을 찾아간다. 과천 국립현대미술관 내 어린이 미술관. 우리가 아는 조용하고 엄숙한 미술관은 찾아볼 수 없다. 다채로운 색깔의 벽면과 바닥, 독특한 설치물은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한다.
재미없고 딱딱한 공간이 아닌 좀 친숙하고 어, 좀 재미있는 공간으로 이천십이 년도에 그 사월에 현대예술과 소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미술관이 이제 개편이 되었고요.
이곳에서 아이들의 예술 감성은 자연스레 싹튼다. 다양한 예술 수업을 진행하는 교육 공간과 전시장, 조형 요소를 몸으로 표현하는 놀이체험 공간, 자신의 감정과 느낌을 색으로 나타내는 감정 표현 공간 등 미술 작품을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닌 오감으로 느낄 수 있다. 이는 현대미술을 이해하는 방법이기도 하다.
음악이나 미술, 뭐 영화, 뭐 여러 가지 장르들이 다 이제 섞여 있는 이제 그런 미술들이 많은데요. 동시대 미술을 이해하기 위한 타 장르와의 그런 결합 같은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프로젝트로 음악, 그리고 또 넓게는 소리라는 그 생각으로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게 됐고요.
실제 작가가 참여해 현대미술의 이해를 돕는 상상 놀이터 통통 수업. 오늘은 사운드 아트를 하는 권병준 작가가 일일 선생님으로 나섰다. 생소한 사운드 아트를 아이들은 어떻게 받아들일까?
아이들은 일상에서 사용하는 재료로 직접 악기를 만들어 연주하면서 사운드 아트를 이해한다.
이런 다양한 그런 참여형 체험이나 뭐 여러 가지 장르들을 넘나드는 교육을 받아서 궁극적으로는 지금에 살고 있는 그런 동시대 미술을 아이들이 친근감 있게 이해하는 것들을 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예, 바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모와 아이가 함께 작품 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레 유대감을 형성한다.
단순히 이제 만들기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만드는 과정에서 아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고 무엇을 만들고자 했는지 이제 부모랑 계속 얘기를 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하는 그런 기, 그 교육적 효과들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모든 과정에선 체험과 소통이 중요하다. 어린이 미술관 내 전시 작품 또한 단순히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닌 작품의 참여를 유도한다. 아이들은 미술 작품을 머리로 이해하기보다 온몸으로 받아들인다.
아이들이 스스로 이렇게 작품 앞에서 교감하는 것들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았습니다.
도심을 벗어난 자연 속에 자리 잡은 어린이 미술관. 다양한 작품이 설치된 야외 조각 공원은 좋은 교육의 장이자 놀이터다. 아이들은 푸른 자연 속에서 예술 감성을 키운다.
지리적 위치가 떨어져 있는 것이 되게 장점이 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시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미술관을 걸어오는 거 시작부터가 저는 교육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자연 속에 있는 미술관이라는 특성 때문에 그 아이들이 걸어 올라오면서 야외 조각 공원과 그 야외 조각 작품들이랑 같이 자연 속에 어울려져 있는 작품들을 보러 오면서부터 그 미술관에 오는 그 기대치가 되게 높아지는 것 같아서.
다양한 놀이와 체험 활동으로 현대미술의 흥미를 일깨워주는 곳. 즐거운 상상 놀이터, 어린이 미술관이 함께한다.